곡선 x세제곱 플러스 2는 y 밖에 한 점에서 이 주어진 곡선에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도록 하는 a의 범위를 구해달래. 그러면 일단 어느 점에서 만나는지 모르니까 그 만나는 점은 일단 주어진 곡선 위에 있을 거 아니야? 그래서 그 주어진 곡선을 이렇게 문자로 t를 써서 t 그 다음 y좌표 t세제곱 플러스 2 이렇게 한번 놓아보자. 이때 이 점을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면 일단 미분을 먼저 해주면 y'는 3의 x제곱이야. 그러고 이제 이걸 가지고 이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면 y는 3t의 제곱 x 지난 점 t세제곱 플러스 2. 근데 이제 얘가 1,a를 지난대. 1,a를 지나. 그러면 x 대신에 1 집어넣고 y 대신에 a 집어넣으면 내가 먼저 정리를 해줄게. 정리해주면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3t의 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a 0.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돼. 근데 얘가 세 개의 점에서 만나려고 한대. 그게 무슨 말이야? 얘가 세 직선을, 세 근을 갖게 해달라는 거잖아, t가. 그러면 ft를 2t 세제곱 마이너스 3t의 제곱 마이너스 2a 2 플러스 a 이렇게 놨을 때 얘가 세 실근을 가져야 된대. 그러면 일단 얘를 미분해보자. f't는 6t의 제곱 마이너스 6t 나머지는 상수. 그래서 얘가 6t의 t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근데 얘가 언제 미분계수가 0이 돼? t는 0일 때랑 t는 1일 때 얘가 미분계수가 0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각 극점에서 부호가 뭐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ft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야. 근데 세 실근을 가지려면 요 극점이 플러스 부호가 반대로 돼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극대값일 때, 그다음 극소값일 때 이렇게 곱해준 게 그 값이 0보다 작아야겠지. 그럼 이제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0 집어넣으면 a-2, 1 집어넣으면 a-3 이렇게 되거든. 근데 얘가 0보다 작아야 돼. 그럼 이제 세 실근을 가지려면 a가 3이랑 2 사이 이 조건만 만족하면 될 거야.